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박근혜 정권 때 메르스라는 감염병이 돌았죠. 그때 문재인 대통령이 뭐라 했냐면은 슈퍼 전파자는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정부다. 메르스의 슈퍼 전파자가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정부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전 국민이 고통을 겪고 있어요. 국제 경제뿐만 아니라 국내 경제가 엉망진창이 돼버렸어요. 지금 통제 사이로 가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그때 했던 말 그대로 해야죠. 지금 코로나십구의 슈퍼 전파자는 문재인 대통령과 문재인 정부다. 그렇게 말을 해야죠. 근데 그렇게 말 안 합니다. 한 번도 사과를 하잖아요. 문재인 정부의 실책 때문에 이게 코로나 현상이 심각해지고 장기화된 거거든요. 근데 절대 사과를 안 해요. 이월 십일일에 대통령이요, 청와대 수석보좌관회의에서 완전히 종식될 때까지 방심은 금물이지만 실제보다 과도한 불안과 공포로 위축될 필요 없다. 아주 속편한 소리를 했어요. 이월 십이일에 남대문 상인들 만났죠. 이월 십삼일에 기업 총수들 만났죠. 그리고 또 맘 풀어주는 소리를 해요. 코로나십구는 머지않아 종식될 것이다. 상황 파악 완전히 잘못했죠. 사월 이십삼일 날 감염병 전담병원을 일부 지정 해제를 하죠. 느슨하게 한 거예요. 그때 더 조였어야 돼요. 그때 더 긴장을 했어야 돼요. 근데 느슨하게 해요. 그리고 이태원발 코로나 확진자 폭발이 일어난 거죠. 근데 그때 참 희한하죠. 교회에서 확진자 나오면은 두들겨 잡는데 왜 이렇게 동성애자들은 보호를 해주는지, 얼마나 알아서 감싸주고 감춰주는지. 아무튼 이 일 때문에 전국이 아주 혼돈 속에 빠져들어갔죠. 오월 십일에 일상복귀 만약 늦을 수 없다. 참 답이 없죠. 오월 이십칠일 해양수산부가 전국 이백육십칠 개 해수욕장 전면 개장, 전면 개장 허용을 했죠. 광화문 집회는 코로나를 옮기고 해수욕장은 마스크를 안 써도 코로나가 바닷물에 익사해가지고 못 옮긴대요. 참 깝깝하죠. 말도 안 되죠. 유월 일일에 천육백팔십사억 원어치 엄청난 액수의 소비 쿠폰을 풀었죠. 먹으러 다녀라, 놀러 다녀라, 바람 쐬러 다녀라. 그래서 경제 활성화시켜라. 이런 바보 천치 같은 짓이 어디 있어요. 이렇게 잘못해놓고요, 사과 안 하죠. 칠월 이십일일에 어떤 걸 또 벌였어요. 국민들이 코로나 때문에 지쳤다. 그러니까 팔월 십칠일은 공휴일이 아니지만 임시 공휴일로 지정해 줄 테니 좀 놀아라, 쉬어라.
이거 코로나 더 퍼지란 얘기죠. 이건 정부 실책이에요. 백 퍼센트 실책입니다. 박원순 전 서울시장 장례식 때 왜 대규모 장례식 진행을 하죠? 박 시장 장례식 때는 코로나가 <laughs> 관짝 무서워가지고 얼씬도 못한다나 봐요. 그죠? 말이 안 돼요. 의사들 말 무시하고요. 외국인들 입국 금지 안 시켰죠. 의사들이 얼마나, 의사협회가 얼마나 반복적으로 금지시키라고 요청을 했어요. 전문가 집단의 말을 싹 무시한 거예요. 마스크 중국 반출했죠. 얼마나 정신 나갔어요. 팔월 십일에, 십일에 후베이성 중국 사람들 입국 대거용했죠. 정부가 사과해야죠. 한마디도 안 하죠. 그래놓고는 교회 탓을 하는 거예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서울대공원 바글바글, 에버랜드 바글바글, 백화점들 바글바글, 식당들 바글바글, 전철 뭐 늘 바글바글. 그래놓고 교회는 모이지 말아라. 교회 예배는 절대 안 된다. 조치하겠다. 이 정도까지 나오면은요, 싸워야 되지 않아요? 아이 참. 이거 교회 탄압 맞잖아요. 백화점은 되는데, 에버랜드는 되는데, 서울랜드는 되는데, 대공원 되는데, 전철 되는데, 식당 되는데, 교회는 안 된다. 지금 교회들 초토화됐죠? 미자립 교회들 지금 다 문 닫아가고 있죠? 그런데 어떤 바보 같은 짓이 저질러지고 있냐면은요, 어, 교회들이 현수막을 거는 거예요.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laughs> 허탈한 웃음이 나와요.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한북교회 홍승연 담임 목사의 페이스북 글이 경향신문에 올라갔었죠. 이때 이분이 이렇게 말했더라고요. 한국 기독교의 모래알 같은 개교회 주의로 인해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가 이 지경까지 커진 것에 대해 깊이 참여하면서, 교회 때문에 코로나가 이 지경까지 커졌어요? 정부는? 정부의 교회 탄압은? 참 깝깝하죠. 목사님 수준이 이 정도니. 교회의 쓸모없음이 자꾸 거론되고 있는 이때 지금 교회가 그나마 사회를 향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로 통일된 사죄의 메시지를 동시적으로 실행하는 것뿐이라는 의견을 모았습니다. 현수막 문구는 뭐냐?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세상과 지역사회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는 좋은 이웃이 되겠습니다. 한국 기독교 장로회가 성명을 냈죠? 기장. 이 성명 내용도 제 속을 참 많이 뒤집어놔요. 극우적 정치 이념과 근본주의적 믿음이 결합한 전광훈 현상은 한국 교회의 민낯이었다. 한국교회는 즉각 전광훈 목사와의 관계 절연을 선언하고 그를 교계에서 추방해야 한다. 한국 기독교 장로회는요, 엔씨씨케이하고 절연을 선언해야 돼요. 그런데 거꾸로 아주 밀착돼 있죠. 차별금지 법안 공식 지지 성명을 기장에서 했죠.
참 깝깝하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 주일에, 이번 주일에 저기 선임 장로이신 우재광 장로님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이 교회 이렇게 지나다 보면 한 교회에 이 현수막이 붙어 있는 거예요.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이거 볼 때 열이 난대요. 저도 공감해요. 열나요. 짜증나요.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요? 죄송할 건 그게 아니에요. 진짜 미안할 건 따로 있어요. 첫째로 하나님께 죄송해야죠. 예배 생명 걸고 지켜야 되는데, 말씀대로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 죄송합니다 해야죠. 날마다 마음을 같이 성경에 모이기를 힘쓰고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거 죄송해야죠. 못한 거. 두 번째로 성도들에게 미안해야죠. 다니엘 봐라. 기도 중단하고 부귀영화 누리느니 기도하다가 죽겠다고 하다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살리셨다 이렇게 설교를 해놓고 기도를 위해서 목숨을 걸었는데 왜 예배를 위해서 목숨 거는 모습을 못 보여요? 그거 못 보인 거 성도들에게 미안해야죠. 성도들 눈물 흘리잖아요. 예배 드리시면서 애간장이 녹잖아요. 세 번째로 나라 지키려는 애국자들에게 미안해야죠. 함께 동참해야 되는데, 목소리를 높여야 되는데, 싸워야 되는데 비겁하게 숨어 있었던 거 미안하다. 숨죽이고 목소리 내지 못했던 거 정말 죄송하다. 그게 미안해야죠. 사실은 세상을 향해 미안할 것이 있다면 코로나 때문이 아니라 예수 생명 전해야 되는데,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알려줘야 되는데, 심판 피하기 위해서 거듭나라고 전해야 되는데 우리가 전도에 목숨 걸지 못했다. 이거 미안하다. 그런 거가 사실 미안해야죠. 솔직히 말해봅시다. 교회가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현수막 좀 걸었다고, 나세, 자세 낮췄다고 세상 분위기가 좋아집니까? 언론의 태도가 바뀝니까? 전도가 한 명이라도 됩니까? 아니요. 교회는 더 무기력해져 가죠. 더 짓밟히죠. 정치권에서 어, 교회는 강압적으로 압박하면은 저렇게 알아서 몸사리고 쭈그러드는구나. 아주 기회만 줬죠. 아예 공식만 심어줬죠. 만약에 들고 막 일어나가지고 당신들 정치권 딴 건 몰라도 예배 건들지 마. 예배 건들면은 뒤집어 엎을 거야. 그러면은 각인이 될 거 아니에요. 딴 거 몰라도 예배 건들지 말자. 예배 건들면 정권이 뒤집어지겠구나. 망하겠구나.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거꾸로 된 거예요. 거꾸로. 아, 쟤들은 교회는 건드려도 괜찮아. 그러니 점점 점점 교회만 불리하도록 몰아가죠. 계속 반복하죠. 겁도 안 내죠. 눈치도 안 보죠. 이거 다 자처한 겁니다. 제가요, 졸지에 극우 인물이 돼버려서요. 언론이 그렇게 말해요. 뉴스엔조이가 저보고 극우라고 표현하더라고요. 상관없어요. 예배를 지키기 위해서라면은 극우 소리 들어도 됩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라면은 극우 아니라 극극극구 소리 들어도 돼. 극극극구구. 뭐 어때요?
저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거 믿습니다. 말씀의 원리대로 성경대로 하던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능력, 역사, 기적을 맛볼 거예요. 저는 그걸 기다리고 있어요. 성경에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니라. 수고하는 것, 지금 땀 흘리는 것, 싸우는 것, 목 걸고 기도하는 것 절대로 헛되지 않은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능력을, 역사를 저는 제 눈으로 보고야 말 겁니다. 여러분들도 같이 보시게 될 겁니다. 힘냅시다. 조금만 더 버티며 깨어 기도하며 승리를 맛보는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합시다. 아멘. 할렐루야.